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악의 천사세계. 천사세계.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본연의 천사들 중에서 루시엘과 함께 생활하는 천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할 생소 등 여러 차원의 생명적 요소가 거의 단절되고 루시엘로부터 악의 요소, 예를 들면 시샘, 질투, 교만, 지나친 욕심 등을 받게 되었다. 이리하여 루시엘을 중심한 천사들은 사탄의 요소를 지닌 모습으로 변하게 되면서 하나님이 창조한 본연의 아름다운 모습을 거의 잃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천사 본연의 아름다운 모습과 휘황찬란한 광채를 거의 잃어버렸다. 그들의 모습은 마치 어둠의 보자기에 쌓여 뒤범벅이 되어 있는 것과 같았다. 그리고 루시엘은 항상 자기의 위치에서 이탈하여 하나님의 위치에서 행동하면서도 언제, 어떻게 자기의 정체가 드러날까 두려워하면서 불안과 초조 속에서 생활하였다. 루시엘의 모습이 이러함으로 루시엘을 따르는 천사들과 그 외의 존재들도 역시 항상 불안과 공포와 초조 속에서 생활하게 되었던 것이다. 루시엘의 일당들은 하나님을 중심한 인간이 언제부터 자기들의 소탕 작전을 시작할까 두려워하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시엘은 자기들의 수적 세력이 확보되면 하나님도 어찌할 수 없을 것이라는 헛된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러한 가운데 그들은 인류를 어둠 속으로 몰아넣어가며 하나님을 속이고 인류를 괴롭혀 왔던 것이다. 이러한 억울한 사연이 이제 새 천년의 새 역사가 시작되면서 낱낱이 밝혀지게 되었다. 하나님은 인류를 위해 창조하셨던 천사들까지도 루시엘에게 내주면서 참아 오셨다. 참부모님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하나님의 슬픈 역사적 사연이 밝혀지게 되었다.
이제 루시엘의 굴복과 함께 천사세계도 본연의 모습으로 복고시켜야 할 책임이 있음을 우리 인간은 느껴야 할 것이다. 사탄의 모습에서 본연의 천사 모습으로 돌려놓고 땅도 하늘도 모두 하나님의 소유로 돌려놓아야 할 것이다. 이 땅의 어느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이 미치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다. 온 인류와 온 누리와 온 땅의 천지 만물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다. 이제 이러한 우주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성을 부여받은 모든 존재들이 각자의 고유하고 독특한 아름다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날이 곧 도래할 것이다. 그때 비로소 인간을 비롯한 만물은 하나님과 화답하며 행복의 나날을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 모두는 그러한 날이 머지않아 반드시 도래한다는 분명한 확신을 갖고 하나님의 창조 본연의 세계를 실현하는 데 총력을 경주해야 할 것이다. 이천 년 시월 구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